만나기가 쉽지는 않았어요. 가장 기억에 남았던 부분은,
아, 안녕하세요. 좀 편안한 대화가 진행되다가 갑자기 이제 강간이라는 단어를 이제 본인 입으로 꺼내셨는데,
오늘 영동 사건 담당 피디들과 함께 라이브를 진행할 텐데요. 이천십사 년에 방송됐던 첫 편의 담당 피디와 이번 후속편 담당 피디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정훈 피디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병길 피디입니다.
그날을 기억하는 분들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그날도 그 뭐 무슨 볼일 끝나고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이 제보자가 초등학교 삼 학년 학생이었어요. 현장에서 여자 비명소리를 들었다라는 걸 기억을 하고 있었고, 이제 다음날 이제 학교에 가서 선생님한테 뭐 얘기를 했는데, 선생님께서는 이제 그 얘기를 별거 아닌 걸로 치부를 하셨던 거죠.
음,
그래서 아, 나도 별거 아닌 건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하시고, 그리고 잊고 지내다가 이제 이천십사 년도에 방송한 것을 보고 이제 기억이 떠오르신 거죠.
음, 만났을 때 가장 인상적이었던 이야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만나기가 쉽지는 않았어요. 본인이 이제 확신이 없으셨던 거예요.
음,
내가 본 게 맞는지, 아니면 혹시나 이런 수사를 하는데 혼선을 줄 수도 있다라는 걱정 때문에 가장 기억에 남았던 부분은 방송에도 나왔지만 용의자를 떠올리면서 이제 가방을 메고 있었다.
음, 음,
이런 부분들은 사실 이천십사 년도 방송에도 전혀 나오지 않았고 수사 기록에도 전혀 없는 내용이었거든요.
음,
그리고 내가 봤던 그 장소가 아주 밝은 곳이었다. 그런 것들이 취재를 하면서 맞춰보다 보니까 신빙성이 올라가는 거죠. 네, 그런 부분들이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전문가분들도 그런 의견들을 많이 주셨죠.
음.
뭔가 마음이 점점 편안해집니다.
아, 안녕하세요. 김 선생님. 아, 연락처를 몰랐어요. 그분이 어느 동네에 산다 정도로 이제 좀 좁힌 후에 동네 뭐 슈퍼마켓과 뭐 등등을 수소문해서 이제 그분을 찾아간 터라.
그럼 이제 김목수의 반응은 정말 전혀 올 거란 걸 모르는 상태에서 처음 맞닥뜨렸을 때 그 반응인 거네요. 아까 얘기했던 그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요. 그래서 평범해 보이지 않았다라고 느끼는 게 이제 바로 저 질문 속에도 예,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이천일 년도에 어, 선생님 영동에서.
우리가 내려와가지고
배낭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상에 보니까 그 전에 다치고 그런 식으로 확인을 하고 제가 이제 같이 갔습니다.
음.
김목수를 처음 만난 분이 누구시죠? 배정훈 피디시죠?
제가 처음 만난, 최소한 지금만큼은 의심을 갖지 당연히 못하고 만났겠죠.
네, 대답을 좀 해주시죠.
대화를 한 1시간가량 나눴는데 이분이랑 대화를 나누면서 제가 어떤 질문을 했을 때 딱 그날에 대한 기억만 없고 그 앞뒤의 기억이 너무나 선명하신 그게 좀 이상했어요. 그래서 다시 만나볼 필요가 당연히 있겠다라고 해서 이제 김병길PD에게 연락을 했죠.
제가 만났을 때 느낌은 그러니까 일반적이지는 않았어요. 물론 저희가 이분을 용의자라고 단정하는 건 아니고 절대 그런 건 아닌데 본인이 뭔가 저희한테 뭔가 설명을 좀 많이 하시려는 그런 느낌은 좀 있었던 거고요.
음, 음, 음.
네.
그러면 그 김목수를 몇 번이나 만난 거예요?
총 제가 처음과 마지막, 그리고 그 과정에서 김병길 피디가 세 차례, 그래서 총
음.
일수로는 이틀이고 만난 건 세 차례에서 총 다섯 차례.
음. 근데 보통 저도 취재를 해봤지만 뭐 어떤 사건이든 자기가 좀 죄가 있다거나 좀 찔리는 게 있다거나 그러면은 이제 취재진이 갔을 때 뭐 좀 피하거나 좀 과하게 좀 반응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다섯 번을 만나셨다라는 거는 조금 저는 이상한 생각이 좀 드네요.
저희 입장에서 보면 아주 성실하게 우리를 응대해준 상황이었는데 거기에 또 많은 의미를 부여할 수는 없겠지만 그 이유가 뭘까라는 생각을 당연히 대화하면서 하게 되죠.
음, 음,
저는 김병길 피디도 그런 걸 아마 느꼈을 수 있는데 이분도 우리한테 궁금한 게 있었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예.
음,
저도 약간 이게 주관적인 음, 거긴 한데, 그러니까 만나면 만날수록 이제 저희를 통해서 뭔가 저희가 알고 있는 정보를 조금 알고 싶어하는 느낌은 조금 받긴 했었죠.
음, 음, 그쵸. 예. 음, 음, 음.
모르겠습니다.
담배 한 개
김지훈 프로파일러는 전문가다 보니 이 김목수와의 대화하는 스킬이랄까요? 그런 방법이 저희와는 또 다른 이제 방식이셨는데, 이분이 잠시 이제 좀 편안한 대화가 진행되다가 갑자기 이제 강간이라는 단어를 이제 본인 입으로 꺼내셨는데,
음.
그 어린 애 그거 뒤집어가지고 뭐 참고도 했고 해고 강간이가 시작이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
강간 목적인 건 어떻게 하셨어요?
그게 말입니다. 아, 그 선생님 사진이 그려져 있더라고요.
그럼 강간 목적인지는 어떻게 얘기 안 해드렸던 것 같아요.
그 뭐,
우리는 취재를 진행하면서 그분과 소통하면서 단 한 번도, 그리고 그 사진에서도 어떤 강간이라는 단서가 존재하지 않았고 일부러 정보를 제약하기도 했는데, 이분이 스스로 그 얘기를 먼저 하셔서 되물었을 때 이분의 그 표정이 상당히 잊을 수가 없죠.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이런 증거들이 없어서 범인 검거가 힘들 수도 있다, 사실상 어렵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분이 강력하게 얘기를 하셨던 게 범인을 꼭 잡아야 된다.
음. 음.
무슨 소리냐. 이런 사람 무조건 잡아서 처벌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때 한편으로는 아, 이 사람이 정말로 범인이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들면서 한편으로는 약간 양가적인 감정이 좀 들긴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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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방금 김병길PD가 얘기한 대로 이분이 당연히 범인이 아닐 가능성은 당연히 열려있죠.
음.
음.
하지만 필요한 것은 확인해야 될 것도 또한 있다.
음.
그 확인을 하는 주체가 수사권이 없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이 정도의 노력인 것 같고, 그 이후의 일들은 이제 수사권을 갖고 있는 그 공식적인
음. 음. 음.
음.
경찰이 해야 될 일인 것이 아닌가.
글쎄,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것까지는 제가.
당시 이제 수사했던 형사들을 리스트를 확보를 해서 다 만나러 다녔어요. 대부분 이제 모른다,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는 반응들이셨고, 충청북도 관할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김목수에 대해서는 전혀 파악을 못하고 있었다.
음.
저희가 취재한 바로는.
그러면은 김목수를 촬영했잖아요. 그럼 그 얼굴이 찍힌 촬영본이 있잖아요.
네네.
그거를 가지고 그 제보자분한테 확인을 뭐 해볼 수는 있지 않았나요?
음. 그 생각을 안 해봤던 건 아니에요. 저희 당연히 이제 일차적으로 생각을 했는데 문제는 저희가 섣불리 이제 그 장면을 보여줬을 때 기억이 오염될 수 있다라는 걱정이 일단은 많이 들어서 이제 이후에 이제 수사 단계에서 참고인 조사를 받거나 할 때 원활한 수사 진행을 위해서 그 부분은 저희가 일부러 좀 보여주지 않는 쪽으로 네, 결정을 했었습니다.
음. 음. 음.
중요한 것은 김목수가 범인이 아닐 가능성에 대한 것은 반드시 열어놔야 한다.
음.
이천일 년도에 경찰 수사가 그랬듯 이번 취재가 또 그렇게 돼서는 안 되잖아요. 하나하나 꼼꼼하게 확인해야 한다.
그러니까 새로운 가지를 뻗쳐나갈 수 있는 방향을 제시를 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마음속으로 걸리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타인의 고통에 대한 부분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타인의 고통을 그러니까 흥미거리로 보는 경우가 사실 많죠.
음. 음. 음.
근데 누군가에게는 정말 아픔이고 누군가에게는 정말 해결해야만 하는 그런 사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진지하게 바라봐 주시고 이 사건 관련해서 뭔가 조금이라도 기억이 나는 게 있다면 제보를 해서 꼭 이 범인이 잡힐 수 있도록 좀 진지하게 도움을 좀 주셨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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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민이 김병길PD가 만든 이번 방송을 꼭 봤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진짜 진심으로 많이 괴로워했으면 좋겠어요. 저는.